천구백오십삼 년 구월 이십일일 전쟁이 막 끝난 한반도. 하지만 냉전의 하늘은 여전히 불안정했다. 이날 한 조종사의 결심은 역사를 바꾸었다.
연료 이상 없습니다.
비행 준비 완료.
이제 나는 결심했다.
그는 명령받은 순찰 코스를 버리고 남쪽으로 기수를 꺾었다.
오백이 호기 항로 이탈 즉시 복귀하라.
끝내자. 더는 이 체제 아래서 살 수 없어.
곧 미군과 한국군 레이더가 미확인 표적을 포착했다.
이건 미그십오다. 남하중이다.
격추 준비. 이상하다. 속도가 낮다.
천구백오십삼 년 구월 이십일일 김포기지 적기의 착륙을 알리는 사이렌이 울렸다.
나는 자유를 원한다.
북한군 조종사다. 귀순하러 왔다.
젠장, 진짜 미그십오잖아. 우리가 원하던 녀석이군.
정전 직후 이런 일이 세상이 뒤집히겠군.
노금석의 귀순은 단순한 망명이 아니었다. 서방은 처음으로 소련의 최신 전투기를 손에 넣었다. 노금석 삼십일 세, 그의 결단은 공군사의 흐름을 바꿨다. 한반도의 하늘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다. 항공기는 오키나와로 옮겨져 미 공군 마크를 달고 라이트 마이너스 패터슨 공군 기지로 운송되었으며 현재 이 항공기는 미국 공군 국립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다.